자, 지금부터는 위기를 맞은 충렬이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는지 그 장면이 그려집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때 장부인이, 이게 누구냐면 충렬이 엄마요. 유주부를 이별하고 남편요. 충렬을 데리고 한숨으로 세월을 보내더니 이날 밤 삼경에 홀연히 곤하여 피곤하여 침석에서 졸더니 침대에서 졸더니 어떠한 한 노인이요. 노인이 홍선 일병을 가지고 와서 보이, 부인을 주며 왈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이렇게 꾸벅꾸벅 졸고 있는데 노인이 나타난 거예요. 이때 뭘 가지고 왔어요? 홍선 일병. 이거 오해하시면 술 한 병이 아니에요. 그냥 부채예요. 부채. 부채를 주면서 노인이 이야기를 해요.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보겠습니다. 이날 밤 삼경에 대변이 있을 것이니 큰 일요. 큰 일이 있을 것이니 이 부채를 가졌다가 화강이 일어나거든, 불나거든 부채를 흔들면서 불난 집에 부채를 막 이렇게 흔들래요. 후원 담장 밑에 은신하였다가 충렬만 데리고 인적이 그친 후에 남천을 바라보고 도망하라 라는 거예요. 만일 그렇지 아니하면 옥황께서 주신 아들이 화강 중에 고혼이 되리라. 여기서 옥황께서 주신 아들이 누구예요? 충렬요, 충렬. 그러면 이 인물이 하늘에서 내려온 인물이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지요. 하고 문득 간대 없거늘 놀라 깨어보니 남가 일몽. 여러분들 쥐약이죠. 사자성어 나오면 힘들잖아요. 한 글자는 몽, 꿈몽자, 아, 꿈이었다라는 거죠. 꿈속에 노인이 나타나서 지금 이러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이 꿈의 기능이 뭐냐라는 거죠. 지금 꿈속의 이야기를 통해서 꿈의 기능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위기를요 예고해주고 있지요. 그 다음에 예고만 했어요. 숨었다가 도망가요 라는 거죠. 해결책 제시요. 해결책 제시. 그러니까 영웅이 불타 죽을 위기에 놓였는데 노인이 꿈에서 나타나서 이렇게 알려줬다고요. 그러면 이 노인의 역할은 뭘까요? 바로 이렇게 해도 돼요. 조력자, 도와주는 사람이다 라는 거죠. 분명히 어렸을 때 위기는 자기 혼자 극복하지 못하고 누군가 도와줘서 극복한다라고 했죠. 이 장면에서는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다는 거죠. 노인이 도와주는 거죠. 꿈속에서 나타났어요. 이렇게 알려주는 겁니다. 계속 가겠습니다.
자, 어떻게 이어지느냐? 충렬이 잠이 깊이 들어있고 과연 홍선 한 자루 금치미에 놓여 있거늘 꿈속의 일인데 실제 탁 있는 거예요. 부채를 손에 들고 충렬을 깨워 앉히고 경경불매하던 차에, 잠 못 들어 하던 차에 이런 거예요. 삼경이 당함에 일진 광풍이 일어나며 바람이 갑자기 막 부는 거예요. 천불이 나며 불 났다고요. 사면으로 일어나니 웅장한 고루거각이 그냥 큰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 유심의 아빠는 높은 관직이었, 관직이었으니까 옛날에 뭐 국무총리 정도 되면 집 어마했겠죠. 그 집이 홍로 점설되어 그냥 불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불타서 전후에 쌓인 세간, 이거는요 재산요. 지금이야 은행에 아니면 비트코인 사서 묻어주면 되죠. 옛날에는 집 안에 창고에 다 모아놨잖아요. 그러니까 그 재산들이 추풍 낙엽되었다 떨어졌다라는 것은 뭐예요? 불탔다라는 거죠. 불이 집에 난 모습을 통해서 뭘 드러내 줄까요? 지금 영웅에게 닥친 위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빨간색, 이게 영화 이미지로 그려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불이 확 나요. 그 집안에 엄마랑 아들 둘 있어요. 그러면 그 영웅에게 어머 어떡해 이렇게 되잖아요. 엄청난 위기를 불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갑니다. 이제 뭐요? 위기 탈출해야 되겠지요. 죽으면 안 돼요. 이야기 여기서 끝나니까 전 설명할 게 별로 없잖아요. 자, 부인이 창황 중에 경망이 없는 중에 집에 불 났으니까, 아, 불 났으니까 소화기를 따서 이렇게 쉬 뿌리면 돼. 그게 안 되죠. 어머, 불 났어. 이렇게 되잖아요. 충렬의 손을 잡고 홍선을 흔들면서 일단 시킨 대로 어디 갑니까? 담장 밑에 은신하니 숨었다고요. 시킨 대로 하는 거예요. 이거 막 부채 흔들면서 불난 집에 부채 막 흔들면서 담장 밑에 숨는 거예요. 화강이 충천하고요. 불이 어마어마하게, 옛날엔 다 나무집이잖아요. 그러니까 불이 엄청나게 막 훨훨 타겠죠. 회지만신하니 그냥 불 겁나 탔다고요. 구산같이 쌓인 기물, 구산, 산은 눈에 보이겠죠. 산같이 쌓인 기물은 재산요. 화강에 소멸한다. 다 타버렸다는 거죠. 어찌하니 망극하랴. 이때 망극은요, 슬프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찌하니 망극하랴 라는 것은 누구의 생각요? 이 장면, 불난 집에서 아들을 데리고 부채 붙이면서 담장 밑에 숨는 그 사람의 모습, 인물들의 모습에 대한 서술자의 생각인 거예요. 그러면 서술자가 이야기 속에 직접 개입해서 자기네 생각을 이야기했어요. 이게 뭐예요? 바로 편집자적 논평되는 거죠. 다른 말로 뭐예요? 서술자의 직접 개입. 쓰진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해서 위기 상황을 그려놓습니다. 그런데 조금씩 조금씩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모습이 보이고 있죠. 시킨 대로. 자, 계속요.
사경이 당함에, 사경도 시간이에요. 이거는 뭐 한 시부터 세 시, 사경을 헤맨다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자, 인적이 고요하고라는 것은 이제 사람이 이제 탈 거 다 탔으니까 사람이 이제 없는 거예요. 다만 중문 밖에 두 군사가 지키거늘, 이 군사는 좋은 편 나쁜 편, 당연히 나쁜 놈들이겠죠. 지키거늘 아직까지 위기가 끝났다 끝나지 않았다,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문, 문으로 못 가고 담장 밑에 배회하더니, 담장 밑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창란한 달빛 속으로 두루 살펴보니 중중한 담장 안에 나갈 길이 없었다. 아직까지 위기 상황을 알려주는 거예요. 집 밖으로 빨리 도망가야 되잖아요. 아직 집 안에 있는 거예요. 담장 밑에 숨어 있었던 거죠. 다만 물가는 수채구멍이 보이거늘, 자, 이 수채구멍요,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수도가 보였다는 거예요. 갑자기 이게 왜 나왔느냐 보겠습니다. 충렬의 옷을 잡고 그 구멍에 머리를 넣고 복지 엎드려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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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는 거예요. 나올제, 복지하여 나올제. 겹겹이 담장 수채로 다 지나 중문 밖에 나서니요. 여기까지요. 일단 뭐가 서술됐습니까? 하수도로 도망가고 있는요. 이렇게 군인들 막 특수부대도 아니고 부인하고 어린 아이, 그것도 높으신 벼슬이 하수도로 도망가고 있어요. 그 모습, 행위를 묘사하고 있죠. 행위를 서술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충렬이며 부인의 몸이 모진돌에 긁히어서 백옥 같은 몸에 유혈, 피칠갑인 거죠. 다 까지는 거죠. 낭자하고 월색같이 고운 얼굴 진흙빛이 되었으니까지 이렇게 딱 해볼게요. 이 부분은 뭘 드러내는 거예요? 외양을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 내용들은 위기를 극복해 가는 모습을 서술한 거예요. 하지만 이거를 통해서 이들의 뭘요? 위기를 극복해 가는 그들의 비참한 모습요. 비참한 모습. 시련요. 이걸 읽는 사람들로 하여금 어, 어떻게 불쌍해 할 정도의 시련으로 만들어 놓는 거죠. 얼마나 불쌍하느냐 이렇게 돼요. 불쌍하고 가련함은 천지, 하늘도 슬퍼하고 강산, 자연도 슬퍼한다. 그 정도로 이들의 처지가, 위기 속에 있는 이들의 처지가 불쌍하다라는 것을 드러내놓고 있습니다. 충렬을 앞에 안고 사이길로 나오며 남천을 바라보고 가히 없이 도망할 때 계속해서 위기가 이어지고 있는데 그것을 시키는 대로 극복해 나가는 모습이에요. 한 곳에 다다르니 큰 매가 있어요. 큰 산요.
높기는 만장이나 겁나게 높다, 아주 높다 하고 봉우리에 오색구름 사면에 어리었거늘 자세히 보니 이면은 천재하던 남악 형산이라. 이거 어디라는 거예요? 자기가 충렬을 낳기 위해서 빌던 그 산이라는 거죠. 전일 보던 얼굴이 부인을 보고 반기는 듯 뚜렷한 천재당이 완연히 배거늘 부인이 비회 슬픔을 금치 못하여 충렬을 붙들고 방성통곡하는 말이, 그러니까 충렬을 낳기 위해 빌었던 그곳에 지금 거의 거지꼴로 죽음의 위기에 다다라서 도착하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슬프지요. 그리고는 어린 아들을 안고 방성통곡 울어요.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어떻게 우는지 보겠습니다. 너 이 외를 이 산을 아느냐? 칠 년 전에 이 산에 와서 산제하고 제사 지내고 너를 낳았더니 이 지경이 되었으니 너의 부친 네 아빠 어디에 가고 이런 변을 모르는고. 자, 위기 상황에 자기 자신하고 남편은 없이 아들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남편 어디 갔어? 이것도 모르고 라는 거죠. 이 산을 보니 내 부친 본 듯하다. 네 아빠 진짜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과 똑같은 거예요. 통곡하고 싶은 마음 어찌다 측량하리. 이러니까 이제 충렬이 그 말 듣고 부인의 손을 잡고 울어요. 으, 으, 우는 거죠. 이 산에 산재하고 나를 낳았단 말인가? 적실이 그러하시면 산신은 이러한 연유를 알련만은 산신도 무정하네. 자, 대화죠. 대화체로 서술되었어요. 이 모자 간의 대화, 엄마와 아들의 대화를 통해서 뭘 드러내고 있을까요? 이들의 비참한 처지요. 비참한 처지. 그러니까 위기에 빠진 영웅의 비참한 처지를 대화를 통해서 드러내고 있다고요. 이해되겠습니까? 서술자의 의도가 그거예요. 음, 그러니까 아까 그 불난 집에서 빠져나왔다 그래서 위기 극복, 영웅 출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이 불쌍한 처지가 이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대화의 의도는 이걸 보여주는 것이다. 자, 그 다음요. 부인이 이 말을 듣고 목매어 말을 못하거늘 계속해서 엄마 울어요. 충렬이 위로한다 이렇게 됐어요. 자, 충렬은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보면 한 칠, 팔 세, 팔 세, 구 세 정도 어린 아이예요. 그런데 아들이 엄마를 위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영웅이잖아요. 뜬금없이 위기 극복하고 바로 영웅이 빡 되면 이야기 개연성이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어릴 때부터 영웅적인 어떤 능력이 있다라는 걸 넌지시 보여주기 위해서 이 상황 속에서 어린아이가 계속해서 울고 엄마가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거꾸로 어린아이가 엄마를 위로하는 모습, 즉 의엿한 혹은 어, 어른스러운 면모를 살짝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 놈, 어, 다른데 이렇게 되는 거죠. 이윽고 진정하여 충렬을 앞세우고 변양수를 건너 해숫가에 다다르니, 그냥 어떤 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장소에 왔어요. 날이 이미 서산에 걸려 있고 라는 것은 해가 지고 있고 라는 거죠. 원촌, 먼 마을에 이런 뜻이에요. 저녁내 나고, 저쪽 마을에 저녁하는 뭐 해가 지니까 저녁하잖아요. 굴뚝에 연기 나고 연기 나니까 이제 밤 냄새가 나는 거죠. 청강, 강에 놀던 물새는 양류 속에 날아들고, 공장 새가 물속에 물 위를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이요. 청천에 뜬 까마귀는 운간에 울어든다. 까마귀가 우는 모습이요. 해상을 바라보니 원포가는 돛대 저문 안개에 끼어 있고, 저쪽 바다 쪽을 보니까, 물 쪽을 보니까 그냥 배가 있는데 돛대 이렇게 펼쳐놓고 있는데 거기 이제 안개가 이렇게 쫙 낀 거예요. 다음 강촌에, 촌에 어적소리 새우 중에 흩날렸다. 여기까지요. 그러니까 비가 살짝 내리는 중에요. 피리 소리 났다고요. 어부의 피리 소리가 났다고요. 자, 뜬금없는 내용인 것 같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가 해숫가에 다다랐을 때의 배경이 묘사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배경 보세요. 일반적인 삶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자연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 배경에 있는, 자, 이 배경과 그 다음 충렬 모자의 처지는 어떻게 돼요? 대비되고 있죠. 그러니까 배경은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과 일반적인 마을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얘네들은요, 시련의 처지에 있잖아요. 맞죠? 이 모습은 완전히 대비되고 있죠. 그러면 이 배경 묘사의 의도는 뭘까요? 아름다운 배경을 부각시킬까요? 그 아름다운 배경 속에 시련의 처지를 겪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부각시킬까요? 맞죠? 모자의, 충렬 모자의 비참한 처지를 뭐한다? 바로 부각시키고 있는 거죠. 자, 앞에 피피티에서는 대화를 통해서 그들의 처지를 드러냈죠. 비참한 처지. 여기서는 배경 묘사를 통해서 이들의 비참한 처지를 드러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 교과서에서 영웅이 어릴 때 겪는 시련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